이번 시간에는 곱셈의 연산법칙을 알려줄게. 이 곱하기 삼은 육이고 삼 곱하기 이도 육이야. 자리를 바꿔도 답은 똑같지. 곱하기는 이렇게 자리를 교환해도 답에 영향을 주지 않아. 정수나 유리수를 계산할 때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자리를 바꿔도 답이 똑같지. 이걸 바로 곱셈의 교환법칙이라고 해. 이번에는 수를 여러 개 곱할 때 앞에 두 수를 먼저 곱하고 나머지 수를 곱한 것과 뒤에 두 수를 먼저 곱하고 나머지 수를 곱한 것은 답이 똑같아. 곱셈에서는 어떤 것을 먼저 결합을 해도 상관없다는 거지. 이게 바로 곱셈의 결합 법칙이야. 딱 한 문제만 풀어볼게. 먼저 교환 법칙으로 자리를 교환해주고, 자리를 교환하는 이유는 음수끼리 먼저 곱하는 게 편해서 그래. 이제 음수끼리 먼저 계산하는 건 결합법칙. 곱셈 법칙만 알면 아무리 복잡한 곱하기도 쉽게 풀 수 있지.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 배운 거 복습하고 구독도 눌러줘.